영탁이 최근 서울 올림픽 경기장에서 펼친 단독 콘서트 닥쇼 삼은 그야말로 역대급 무대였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를 넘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무대 연출을 한껏 담아낸 대형 프로젝트로, 이 공연이 남긴 여운은 아직도 팬들의 가슴속에 진하게 남아있다. 서울 올림픽 경기장은 영탁의 팬들로 완전히 매진되었고, 좌석을 가득 메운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으로 콘서트장은 폭발적인 함성으로 가득 찼다. 이는 그가 팬들에게 주는 특별한 감동과 기대 이상의 무대 구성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영탁은 오프닝부터 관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등장하자마자 팬들이 숨을 죽일 정도의 강렬한 댄스곡을 선보이며 무대를 압도하였고, 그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는 콘서트장을 떠나갈 듯한 함성을 자아냈다. 첫 곡 To You는 강력한 비트와 퍼포먼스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이어진 트로트 곡들과 고향을 담은 강원도 아리랑으로 더욱 화려하고도 깊이 있는 무대를 이어갔다. 이번 콘서트는 그가 트로트 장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보다 세련되고 감성적인 무대를 완성하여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자 했다. 그는 록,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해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몰입감과 진정성에 빠져들었고 그의 매 순간을 함께했다. 공연 중반부에서는 그의 대표곡 막걸리 한 잔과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비롯한 히트곡들이 이어졌으며, 특히나 봄미쳤다와 니편이야의 무대에서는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 속에 영탁의 에너지가 더욱 빛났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함께 따라 부르며 서로의 열정을 교감했고, 그 순간은 공연장의 모든 이들을 하나로 묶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번 콘서트는 영탁과 팬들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소통하며 완성해가는 감동의 무대였다. 특히 영탁은 전설적인 가수 조용필의 꿈과 나훈아의 어매를 커버하면서도 원곡의 감성을 살려내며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다. 그가 노래하는 한 소절 한 소절이 팬들에게 전해졌고, 그들은 영탁의 특별한 재해석에 깊이 빠져들었다. 또한 공연 중 깜짝 뉴스 앵커로 변신해 인기 프로그램 흑백 요리사를 패러디하며 백종원과 안성기 심사위원의 성대모사까지 완벽히 소화해내며 팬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했다.
이 순간은 공연의 유쾌함을 더해주었으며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무대 연출력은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했다. 공연 후반부에는 팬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깜짝 이벤트가 펼쳐졌다. 팬들이 준비한 꽃다발과 응원봉이 영탁에게 전달되는 순간 그의 팬사랑이 한층 더 빛을 발했고, 이에 감동한 영탁은 눈물을 흘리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의 진심 어린 팬사랑과 무대에서 보여준 따뜻하고 친근한 모습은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 이상의 감동을 선물했다. 특히 팬들의 손에 들린 응원봉 하우봉이 푸른 빛으로 경기장을 물들이며 공연 내내 끊임없는 응원과 함성의 물결이 이어졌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그의 무대 매너와 자연스러운 제스처는 공연장 전체를 마치 친구와 함께하는 축제와 같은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어 주었다. 팬들은 그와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하며 그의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고, 끝난 후에도 그가 남긴 감동과 여운을 가슴속에 간직했다. 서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영탁은 이제 광주 공연을 준비 중이다. 광주는 그의 오랜 팬들이 많은 지역으로 이번 공연 역시 팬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광주 콘서트가 서울보다 더 강렬한 무대와 이벤트가 준비된다는 소식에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에 부풀어 있으며 그의 공연을 통해 더욱 큰 감동과 에너지를 느낄 준비가 되어 있다. 영탁은 공연의 마지막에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나아갈 오랜 여정을 약속했다. 팬들은 그의 진심이 담긴 소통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렸고, 영탁 역시 팬들의 사랑에 감동을 받으며 더 나은 모습을 약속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끝없는 열정은 트로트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을 응원하고 있다. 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영탁의 무대를 평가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에스엔에스 팬 커뮤니티에서는 영탁은 무대에서 빛나는 별 그 자체다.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꿈 같다는 감동 어린 글들이 끊임없이 올라왔다. 또한 팬들은 영탁의 무대가 단순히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감정을 함께 느끼고 교감하는 소중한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영탁의 무대 연출과 팬과의 교감을 높이 평가했으며 마치 한 편의 뮤지컬을 보는 듯한 웅장한 무대 구성에 감탄을 쏟아냈다. 팬들은 영탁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다고 입을 모으며 그의 음악성과 무대 장악력을 극찬했다. 서울 올림픽 경기장에서 펼쳐진 이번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영탁의 팬들에게 전하는 감동의 메시지였다. 팬들은 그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무대에서 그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여겼다. 영탁은 그의 진심 어린 소통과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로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했고, 팬들은 그의 공연을 통해 기쁨과 감동, 그리고 열정을 다시금 되새겼다. 이번 공연을 통해 영탁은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니라 팬들과 인생을 함께 나누는 동반자로서의 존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 서울 공연을 마친 영탁은 이제 광주, 강릉, 대구, 안동, 대전, 부산, 인천 등 주요 도시에서 투어를 이어갈 예정이다. 이번 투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현대적 감각을 조화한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영탁은 한국을 넘어 더 넓은 세계 무대를 꿈꾸며 그의 음악을 전 세계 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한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과 영감을 전할 예정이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공연이 아니라 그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의 여정이다. 영탁은 음악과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특별한 동반자로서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하고 있으며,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도전과 무대에서의 진솔한 표현력은 팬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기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이 주는 감동과 열정을 마음 깊이 새기며 앞으로도 그와 함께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동안에 영탁의 놀라운 효심이 다시 한번 온 세상을 감동으로 물들였다. 매년 음악 활동을 통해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영탁은 올해 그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한 해를 보내며 팬들에게도 대중에게도 감동의 물결을 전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 곳곳에서 화제가 된 이유는 단 하나. 바로 그의 깊은 효심과 사랑 가득한 선물 때문이다. 특히 부모님과의 따뜻한 일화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진정성을 다시금 각인시키고 있다. 마치 드라마 속에서나 볼 법한 이 이야기는 영탁의 부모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감동의 선물로 시작되었다. 올해 어버이날, 영탁은 단순한 선물이 아닌 정성과 사랑이 담긴 특별한 순간을 선물했다. 힘을 바닷가로 모시고 가서 온종일 함께 보내며 소중한 추억을 쌓은 것이다. 이는 단순한 여행이 아닌 가족의 따뜻함을 새삼 느끼게 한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 바다와 함께한 가족의 풍경은 사진으로 담아두기에도 부족할 만큼 그 순간 그 자체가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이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얼마나 값지고 소중한 시간이었는지를 팬들은 사진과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다. 영탁의 아버지 또한 이 특별한 하루를 통해 오랜 친구들과 함께 부산 콘서트에서 영탁의 공연을 즐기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다. 아버지는 오랜 친구들과 지인들을 초대하여 함께 공연을 관람했으며 공연 후에는 만찬과 술자리를 마련하여 오랜 추억을 나눴다. 이 광경은 에스엔에스에 퍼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부러움을 사게 되었고, 특히 영탁의 부모님이 아들의 무대를 자랑스럽게 바라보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공연 중 부모님이 영탁의 열정적인 무대를 보며 얼마나 큰 자부심과 감동을 느꼈을지는 상상만으로도 뭉클하다. 이번 안동 콘서트도 화제의 중심에 있다. 영탁에게 고향인 안동은 단순한 공연 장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어린 시절 추억이 깃들어 있는 이곳에서 자신의 팬들과 가족, 지인들이 함께하는 무대는 영탁에게 남다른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고향의 특별한 감정과 추억을 담아 안동 콘서트를 기획한 영탁은 부모님을 비롯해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신의 무대를 선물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진심 어린 준비는 그 자체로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티켓 선예매가 단 몇 초 만에 매진되었고 열렬한 팬들의 반응이 폭발적으로 이어졌다. 영탁의 효심은 이번 안동 콘서트뿐만이 아니다. 평소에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부모님을 위해 모든 것을 아끼지 않는 아들이다. 어버이날 이벤트 역시 영탁의 부모님께 얼마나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이다. 부모님을 위해 바닷가로 여행을 떠난 그날 영탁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 했다. 이러한 효심은 영탁이 무대 위에서 가수로서의 모습뿐 아니라 아래에서 진심 어린 아들로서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부모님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은 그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부모님과의 특별한 시간은 영탁의 아버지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다. 오랜 친구들과 함께한 부산 콘서트 이후 아버지는 더욱 건강을 챙기며 아들의 다음 공연을 기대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영탁의 가족을 향한 사랑과 진심은 대중들 사이에서도 효자 가수라는 찬사를 받게 만들었다. 그의 효심 가득한 이야기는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과는 또 다른 깊은 감동을 주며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고 있다. 영탁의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서 대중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깊은 인상을 남겼다. 부모님 역시 이러한 아들의 사랑에 큰 감동을 받으며 앞으로도 영탁의 무대를 오래도록 즐기고 싶다는 마음을 전했다. 사이에서는 영탁을 효자 가수라 부르며 그의 따뜻한 이야기들이 에스엔에스에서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다. 영탁의 아버지의 지인들 역시 영탁의 무대와 부모님과의 추억을 함께 나누며 그를 칭찬하기 바빴다. 한 지인은 이렇게 훌륭한 아들이 있어 부럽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이 정말 멋지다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앞으로도 영탁의 부모님을 향한 따뜻한 효심을 유지하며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팬들과 대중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하기를 바란다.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은 단순한 음악적 활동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다.